아아 하둘셋 하둘셋. 안녕하십니까, 사마열혈입니다. 민법 조문 판례 정리 제삼 편 채권 제이 장 계약 제팔 절 고용입니다. 사마열혈tv 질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목록 추천합니다. 예, 시작하겠습니다. 육백오십오 조 고용의 의의. 고용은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 대하여 노무를 제공할 것을 약정하고 상대방이 이에 대하여 보수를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. 고용에 관해서는 노동법, 근로기본법과 노노법 두 군데에서 아주 자세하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민법상 고용은 의미가 조금 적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자세히 보겠습니다. 제육백오십육 조 보수액과 그 지급시기 제일 항 보수 또는 보수액의 약정이 없는 때에는 관습에 의하여 지급하여야 한다. 제이 항 보수는 약정한 시기에 지급하여야 하며 시기에 약정이 없으면 관습에 의하고 관습이 없으면 약정한 노무를 종료한 후 지체 없이 지급하여야 한다. 제육백오십칠 조 권리의무의 전속성 제일 항 사용자는 노무자의 동의 없이 그 권리를 제삼자에게 양도하지 못한다. 제이 항 노무자는 사용자의 동의 없이 제삼자로 하여금 자기에 갈음하여 노무를 제공하게 하지 못한다. 제삼 항 당사자 일방이 전이 항의 규정을 위반한 때에는 상대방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. 육백오십팔 조 노무의 내용과 해지권 제일 항 사용자가 노무자에 대하여 약정하지 아니한 노무를 제공할 요구한 때에는 노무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. 제이 항 약정한 노무가 특수한 기능을 요하는 경우에 노무자가 그 기능이 없는 때에는 사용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. 육백오십구 조 삼 년 이상의 경과와 해지 통고권 제일 항 고용의 약정기간이 삼 년을 넘거나 당사자의 일방 또는 제삼자의 종신까지로 된 경우에는 각 당사자는 삼 년을 경과한 후 언제든지 계약 해지의 통고를 할 수 있다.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 상대방이 해지의 통고를 받은 날로부터 삼 월이 경과하면 해지의 효력이 생긴다. 제육백육십 조 기간의 약정이 없는 고용의 해지 통고 제일 항 고용기간의 약정이 없는 때에는 당사자는 언제든지 계약 해지의 통고를 할 수 있다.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는 상대방이 해지의 통고를 받은 날로부터 일 월이 경과하면 해지의 효력이 생긴다. 제삼 항 기간으로 보수를 정한 때에는 상대방이 해지 통고를 받은 당기 후의 일기를 경과함으로써 해지의 효력이 생긴다.
육백육십육 조 부득이한 사유의 해지권. 고용기간에 약정이 있는 경우에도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때에는 각 당사자는 계약의 해지를 해지할 수 있다. 그러나 그 사유가 당사자 일방의 과실로 인하여 생긴 때에는 상, 상대방에 대하여 손해를 배상하여야 한다. 제육백육십이 조 묵시의 갱신 제일 항 고용기간이 만료한 후 노무자가 계속하여 노무를 제공하는 경우 사용자가 상당한 기간 내에 일을 하지 아니한 때에는 전 고용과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고용할 것으로 본다. 그러나 당사자는 제육백육십 조의 규정에 의하여 해제 통고를 할 수 있다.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는 전 고용에 대하여 제삼자가 제공한 담보는 기간의 만료로 인하여 소멸한다. 육백육십삼 조 사용자 파산과 해지 통고 제일 항 사용자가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에는 고용기간에 약정이 있는 때에도 노무자 또는 파산관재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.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 각 당사자는 계약 해지로 인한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못한다고 하고 있습니다. 그 지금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 너무 항상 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희 자습방으로 바꾸겠습니다. 잠시만요.